의뢰하실 것이 있나요? 저는 동료가 될 수 없답니다. 아직은요. 웬디의 스카우트 센터에 어서 오세요.
<laughs> 식신들도 기분이 좋은가 봐요. 무녀 라일이라고 합니다. 당신이 절 필요로 하신다면 언제든 함께하겠습니다. 나설 차례입니다. 나와 백광의 화신!
난 준비됐어요. 모든 걸 얼리는 이게 나의 힘!
시간은 무한하지 않다고 했던가요? 전력으로 갑니다! 야!
왜 자꾸 불러? 자꾸 부르면 뭐라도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빠른 예술이야! 동료가 필요하신가 보군요.
웬디의 스카우트 센터에 어서 오세요.
그럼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 멸치 개림!
유능한 분들이 많으니 후회는 없을 거예요. 저는 동료가 될 수 없답니다. 아직은요. 오늘도 좋은 날이 될 거예요.
갑니다. 다 발사!
오늘은 여기까지.
이겼네요.
이걸로 된 거죠?
이런 거야.
이제 대통령님을
좋아해요. 창피해. 쏟아내는 거야.
더 뜨겁게 돌진한다.
아, 이것 봐요. 승리.
그런데 제 월급은 언제 오를까요?
내 화살이 필요해. 내 이름은 스카디. 빙결의 만. 아직이야. 좀 더 강해질 수 있어. 오염된 세상을 위해. 끝이야. 모두 얼려버려.
진정해. 뚫어줄게. 모든 것은 왕을 위해.
내 화살이 필요해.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 절대로.
태양이여, 태양이여, 희망의 빛을 담아 모두에게 나아갈 힘을. 가볼까요? 나도 간다. 야! 예?
자, 다시 해볼까요?
빛나라 운딘 쏟아내는 거야.
그라덴요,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위해 신의 가호를 라덴.
느긋하게 생각해주세요. 그동안 멍 때리고 있을게요. 자, 어? 빛나라 운딘! 나의 힘을 진리에 담아 얼리는 거야. 예! 또 있어요. 진리 가볼까요? 나도 간다. 야!
동료가 필요하신가 보군요. 마음에 드는 동료분은 있으신가요?
아, 저 너무 빤히는 보지. 내가 세상에 태어나 가장 먼저 배운 건 가치 없는 것은 버려진다는 것이었다.
넌 그분의 얼굴을 많이 닮았구나.
여느 때와 같이 춥고 배고픈 날, 밖에서 온 사람이 내게 한 말.
정말 쓸모있는 얼굴이야. 이 정도면 제법 사람들의 신뢰를 얻어낼 수 있겠어.
그 이름 모를 성녀님과 닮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생전 처음으로 이런 쓸모있는 얼굴로 낳아준 이름 모를 부모에게 감사 인사를 했다.
성 그라덴교의 사제가 되어보지 않겠니?
내 이름은 잔다르크. 출신은 슬럼가다.
이런 넓은 숲에서 무작정 자기를 찾아오라니 자일로도 정말 무정하다니까요.
<laughs> 그만큼 우리를 신뢰하신다는 걸 수도 있죠.
그런데 왠지 점점 위험한 곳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이상하네요. 지도상 보면 이쪽이 맞는데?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요?
어, 혹시 와보신 적이 있으신 겁니까?
아니요. 왠지 그럴 것 같아서요. 성녀의 감이랄까요?
<laughs> 그냥 지도를 좀 더 믿어보도록 하죠.
잠깐! 그 이상 들어가지 마세요!
잔느?
죄송합니다. 지도를 잘못 봤어요. 여기 위험지역이에요. 헬우드들이 습격할지도 모른...
어머, 다들 우리가 말하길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타이밍을 잘 맞춰 나오시네요.
조심하세요!
뻗어나가라. 찬란한 영광 가득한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절대적인 승리를!
빛이여! 신의 철퇴를!
죄송합니다. 저 하릴포이란 밖으로 나온 건 처음이라 지도는 처음 봐서.
지도를 처음 보셨다고요? 고향이 어디신데요?
그건 고향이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저도 긴장이 풀리니까 배고프네요. 고향이 어딘 게 뭐가 중요한가요? 지금 이렇게 함께 있는 게 중요한 거죠.
프레이.
<laughs> 그렇죠. 처음 여행하는 거라면 당연히 할 수 있는 실수니까 너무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이모딘.
그런 의미에서 얼른 숨어있는 자일로를 찾아서 맛있는 거라도 사달라고 하죠.
그러시죠. 꼭 맛있는 걸 사달라고 해야겠습니다.
따뜻한 집, 따뜻한 밥, 따뜻하고 상냥한 사람들. 춥지도 배고프지도 버려지지도 않는 행복한 삶.
잔느, 얼른 가요.
네! 그렇게 행복할 것 같던 내 삶도, 영원히 빛날 것 같았던 성 그라덴교도 결국 불타 무너져 버렸다. 그렇게 난 춥고 어두운 곳에서 또 혼자가 되어버렸다.
생각보다 열심이시네요.
레테?
성 그라덴교의 성녀님이라 황금 교단의 일 같은 건 못할 줄 알았더니 잘하시네요. <laughs> 눈앞에서 성그라덴교가 불타는 걸 보니까 당신도 불태워질 것 같아 무서워졌나요?
왜 왔나요? 날 조롱하려고 여기까지 찾아온 겁니까?
잔다르크, 교주님의 전언입니다. 해방해 줄 테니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게 무슨...
얌전히 돌아간다면 목숨만은 살려줄 테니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이십니다.
왜 갑자기...
당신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요. 성그라덴교가 없는 지금 당신은 성녀도 뭣도 아니잖아요. 쓸모없는 건 슬럼에 버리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떠나지 않으면 죽일 거야. 그것보다 더 싫은 건 성 그라덴교를 되살려야 해. 그래야 내가 성녀로 살 수 있어.
이름이 어려우시면 잔느라고 부르셔도 됩니다.
어서 오세요. 효월이라고 합니다.
잘 듣거라, 워라. 그 어떤 것보다 질서가 우선시되어야 하는 법이다. 개인의 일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일. 그 사정이 제 아무리 기구하고 딱한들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것이야. 잘 알아들었느냐?
네, 할머니.
네 재능은 초대 사신왕의 기량에 필적한다. 해서 내 너를 차기 백호로 지목해두었다. 너 정도라면 시험은 간단하게 통과할 터. 그렇기에 더 겸손해야 할 것이야. 오늘부터는 식음을 전폐하고 정신을 갈고 닦는 데 힘쓰거라.
네, 할머니.
넌 그저 내가 시키는 것만 하면 된다. 그러면 길을 벗어나지 않을 수 있어. 네 아비와는 다르게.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느냐?
네, 할머니. 날씨 좋다.
네 이놈!
이놈아, 이런 중요한 날에 예습 못하는 게야!
바람 쐬고 있죠.
그 말이 아니지 않느냐? 백호 취임식에 정작 중요한 백호가 없다니 어불성설이니라.
<laughs> 에이, 너무 그러지 마세요. 주름살 생기시겠네.
내 피부는 내가 알아서 할 터이니 얼른 가자꾸나.
<laughs> 싫어요.
싫어?
사람 많은 곳은 좀. 그리고 어차피 허례허식이잖아요. 그런 곳에서 시간을 보내느니 가만히 앉아서 바람이나 쐬는 게 훨씬 낫죠.
에휴, 어찌 애가 가면 갈수록 제멋대로 노.
어렸을 때 너무 굴러서 그래요. 억압되어 있던 자유가 한 번에 펑! 하고 터진 거 아니겠어요?
내 누누이 말한다만 그건
알아요, 알아. 다 나 잘 되라고 한 거. 농담이랑 진담도 구분 못하는 거 보니 할머니도 진짜 나이가 들긴 들었나 보네.
내 이놈!
자자, 됐고 오랜만에 이 손자랑 수다나 좀 떱시다.
월이야,
네, 할머니.
백호로 임명된 기분이 어떻노?
글쎄요. 열심히 한 대가인 것 같기도 하고 나한텐 너무 큰 짐인 것 같기도 하고.
역시 맘에 안 드는 게로구나.
아니요, 그럴 리가요. 할머니가 그렇게 애써주셨는데 마음에 안 들 리가 있나요?
그렇다면 다행이구나. 에서 그 연초는 언제 끊을 생각이더냐? 백호로서 품위를 지켜야지.
<laughs> 이거 이제 연초 아니에요. 약이죠, 약.
야? 어디 아픈 게야?
강장제 같은 거예요. 몸이 영 찌뿌둥해서.
몸 관리 잘하거라. 넌 이제 너 혼자만의 몸이 아니다.
<laughs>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젠 나를 곱게만 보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잘 알죠.
아까부터 여길 쳐다보고 있는 녀석들을 말하는 게야?
아니 곱겠죠. 저 사람들이 보기에 나는 현무인 할머니를 등에 업은 낙하산일 테니까.
직접 보여주면 될 일 아니겠느냐?
힘으로 깔아뭉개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필요하다면 해야겠죠. 이제 난 무국의 백호니까요. 품이라는 것도 있고.
무극류 오이 일자배기. 가볼까요? 안개 속에선 발걸음을 조심하세요. 호랑이를 만날 테니. 어라?
왜 그러느냐?
할머니,
아니, 왜 그러냐니까?
이분들 현무지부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왜?
뭘 증명하고 싶으셨는지는 잘 알겠는데 이분들은 무슨 죄인가요? 자꾸 그러다가 한번 큰일 나요, 진짜. 들고 일어나면 어쩌시려고요.
예끼 이놈아! 뜻이 있어 하는 일에 토를 다는 부하를 둔 적은 없다.
그 뜻이 바른지는 오직 당신만이 판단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응? 뭐라고 했는고?
이분들 빨리 보내세요. 무슨 고생이에요, 이게.
고생했다. 얼른 돌아들 가거라. 어쨌든 이제 넌 이런 위치니라. 조금이라도 위태로운 모습을 보이면 물어뜯으려 난리일 게야. 목적을 정하고 그걸 향해 정진하거라. 그러면 누구도 널 우습게 보지 않을 것이다. 다행히 너한텐 그런 능력이 있다.
알겠어요, 알겠어. 그러니 다음부턴 이런 짓 하지 마요.
해서 묻겠다. 네 목적은 무엇이더냐? 설마 아무런 목적도 없이 백호 자리를 넙죽 받은 것은 아니겠지?
난 정점에 올라갈 겁니다.
정점?
무국의 정점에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무국을 만들 거예요.
야망가인 줄은 몰랐구나.
<laughs> 할머니가 날 그렇게 키웠잖아요.
<laughs> 그래, 내가 좀 그릇을 크게 만들긴 했지. 뭐 좋다. 그 대답을 들으니 퍽 안심되는구나. 적당히 노닥거리다가 어서 돌아오거라. 축하연이 있을 것이야.
예, 빨리 들어갈게요. 아직까지 내가 당신의 장난감으로 보이는 모양이군요. 일단은 무국 백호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